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더 업그레이드된 포카 포장을 해볼 겁니다. 매일매일 다이소강을 못했지만 항상 업그레이드된 포카 포장. 오늘은 또 어떤 포카 포장을 하게 될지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고고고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더 업그레이드된 포카 포장을 해볼 거예요. 이거는 무용통은 제가 어제 샀는데 밤에 산 거라 다이소강을 못했네요. 지금 새로운 것들 다 다이소강 한 거예요. 다이소강을 했어야 됐는데 아빠가 없어서, 이 폰이 없어서 못했네요. 포카 준비해볼게요. 앨범도 어제 다이소에서 샀어요. 이거 한번 포장해볼게요. 이것도 심지어 산 거예요. 아, 그냥 다른 거 줄게요. 왜냐면요, 저는 이거 누구 건지 아세요? 이거는 좀 이쁜 거 줘야 돼요. 왜냐면요, 이게 친구 거거든요. 맞을게요. 하단 절대 안 하도 안 났겠지? 하도 안 난 거고요. 한번 다시 계속 해볼게요. 슬리브를 안 끼워 넣었는데. 전 홀로그램 슬리브가 좋더라고요. 홀로그램 슬리브를 새로 샀습니다. 폭죽 홀로그램 슬리브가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전 그걸 샀습니다. 좀 큰 슬리브예요. 그다음에 제가 파란색이 없어져가지고 이거는 제발 남아달라는 의미로 했습니다. 어차피 얘는 얼마 안 남았네요. 얘는 새 겁니다. 하얀색을 일단 이것만 다 꺼내줄게요. 양쪽에 생겼네. 자, 이렇게 하고 계란후라이 튀기듯이 튀겨주고 앨범 떨어졌다. 앨범 좀 주울게요. 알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이소에 가서 탑로더가 생겼길래 탑로더를 하나 샀습니다. 녹음 자막 실수.
그리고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말하고 있는 게 아니고 녹음 자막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. 탑로더가 너무 크네요. 아니, 슬리브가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사이즈에 맞는 탑로더를 준비했습니다. 큰 탑로더. 오늘 작은 탑로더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. 그리고 제가 제작을 못해가지고 초보는 아니지만 아쉽네요. 하고 뭐 주지? 응? 이거 하나 주겠습니다. 이따가 붙여줄게요. 인덱스에다가 귀염귀염하게 붙여놨고요. 그리고 도무송 준비했습니다. 이 서랍도 어제 산 거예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도무송 같이 생겼고요. 이것도 주문으로 산 겁니다. 이거 하나랑 생얼 원형 사줄게요. 해줄게요. 응? AI 원형인가봐요. 잠깐만요. 거짓말. 자, 넣어줄게요. 일단 도무송, 아니 포토 도무송 이 말랑 케이스도 어제 샀습니다. 딱 하나 남아있길래 바로 집어왔죠. 순간적으로 바로 집어왔네요. 굳이 그걸 줘야 되나 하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른 슬리브에 보여드려줄게요. 요즘 여름이나 많이 더우시죠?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.
이 하트 받고 힘내세요. 하트를 예쁘게 붙여준 다음에 아, 동영상도 같이 놔야 됨. 좋아하네. 여러분들, 드디어 그게 먹군요. 포카포장. 포카포장 고수의 날이. 오늘 드디어 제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건가요? 저도 이거 구입했습니다. 그리고 이 통엔 이게 들어있습니다. 남은 것들을 잘 보관하고 있어요. 예쁘게 줘야겠죠? 서랍에 같이 글루로 붙어있는 이거 예쁘게 잘 붙여줘요. 그리고 작은 미니 뾰뾰기를 준비했습니다. 뾰뾰기를 100개 정도 시켜가지고 지금 좀 많이 있습니다. 오늘 간식도 한번 못 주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오늘 팔게 되네요. 요즘에 잘 팔려서 기분이 좋아지고 있답니다. 바코드와 하트를 떼준 다음에 하트로 붙여주고 바코드를 붙여주면 첫 번째 거 완성! 다음 영상으로 고고! 유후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냥 포카 안 말고 다른 포카 발라봤어요. 저는 아끼는 포카도 넣어놓긴 하는데 아끼는 포카보다는 아끼는 포카를 앨범에다 넣어놓더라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양쪽 포카입니다. 인스타그램은 뒤에 무조건 있습니다. 인스타그램 굉장히 예쁩니다. 아, 제가 땀이 다 나네요. 땀이 이렇게 많이 나는 건 저도 처음이에요. 아이고. 편집자님 음원 좀 넣어주면 좋겠는데 내가 편집자여가지고 음원을 넣을까 말까 하네. 어휴, 내가 편집자님 음원을 넣겠냐고.
라인 케이스 빼줬어. 아, 안 넣어줘요. 좀 너무 조그만 거 샀나봐요. 저 댕사기 당한 거, 댕사기 당한 거 같은데. 됐다. 그래도 뭐 하나는 제대로 해주는데. 인생. 엄지인장 딱 뽑은 다음에 러블리택이랑 가을이 하나랑 아, 누군지 기억 안 나는데 여러분이 이름 좀 댓글에 달아주세요. 저 까먹었어요. 내가 어떻게 아이브 이름을 까먹더니 난 고수일 수가 없어. 그래도 나는 뭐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잖아. <laughs> 고수는 뭐 크게 쓰는 거지. <clears throat> 자막 좀 썼습니다. 아니, 자막 쉰 게 아니라 자막 좀 혼잣말 했습니다. 가쁜 혼잣말이라고요? 가쁜 혼잣말이 아니라 가쁜 혼잣말이 아닐까? 혼잣말. 노혼잣말, 노혼잣말. 그리고 하트를 붙여줍니다. 하트를 붙여준 다음에 불봄 안 돼가지고 제가 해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오늘 어쩔 수 없이 뭐 다른 건 못 보내줬지만 모든 걸 보내준다는 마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다른 거 이렇게 조그만 곳에다가 넣어줄게요. 뭔가 두 개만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꽤 정성스럽게 포장해줬으니까 좀 잘 받아주면 좋겠단다. 하트 모양을 부러져 반쪽거리 났어요. 너 말고 이쁜 거 줘야지. 그래도 정성껏 포장하니까 이거 하나랑 바코드 어디 갔어? 바코드 반쪽거리 나본다. 이렇게 하고 쪼가리 나고 이렇게 살짝 찢어지긴 했지만 친구야 잘 받아주렴.
포도도 붙여주고 두 개. 지금까지 총 2개 만들었어요. 다음 영상 고고! 레디! 오, 왔습니다. 다음 영상 틀어볼게요. 참리썸 곱창을 먹고 싶다. 곱창을 먹고 싶다. 이거 녹음 음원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마리아리아 아리르 마리미르 아리르 아리르 아리르. 오늘 뭐 줄 게 별로 그렇게 없네요. 이거 하나 주겠습니다. 똑똑합니다. 카메라가 옆에 있어 좀 힘드네요. 아직 이해해주셈. 그리고 참고로 저 초보 아님. 힘들어. 그래도 해야지. 미안. 에이, 내 말라. 에이, 그냥 냅둘란다. 호이차 충성. 원래 줄건 다 주는 편. 예쁘게 꾸며줄게요. 좀 스티커 이쁜 거 붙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. 그리고 비켜주세요. 그다음에 리카를 이거를 여기서 완전 넣어준 다음에 자, 댕 좀 두게. 그리고 저 손소독 안 해서 죄송합니다. 손소독 당분간 안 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손소독을 잘 잃어먹는 편이거든요. 이때 땀 따끔 유유 너무 더움. 자, 이렇게 하고 처음으로 이거 써본 날 정성스럽게 포장해야지.
이쪽도 촥, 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예쁜 거 하나 붙여줍니다. 저의 마음을 친구 마음에게 붙여준 다음 이건 아니고 이거를 잘 포장한 거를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. 미안하다. 다음 영상 고고 고! 이번엔 순서독 드디어 했음 음성 녹음이어서 잘 안 들리긴 하겠지만 근데 영상으로는 잘 들릴 거예요. 실제로는 하나도 못함. 잠시 멈췄어. 미안함, 쏘리. 크크. 하고 왜 뒤에 하자책 하느냐고? 힘들어. 땀 뻘뻘 흘리고 있어 나 지금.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어디야? 내가 위로 꽂는 거 옆으로 꽂는 거 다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몰랐단 말이지. 에이, 그냥 인덱스 안 붙여줄까 하다가 그냥 내가 인심있게 붙였다. 이게 원래 인덱스를 안 붙여도 되긴 하는 건데 내가 왜 인덱스를 붙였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. 이쯤에서 음성 녹음할 때.